자, 건축구조 일반사항 이어가고 있습니다. 조적구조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조적이라는 것은 적, 쌓아 올리는 구조입니다. 벽돌, 블록, 돌 등 재료를 시멘트와 같은 접착재료, 모르타르죠. 시멘트와 모래와 물, 몰탈 또는 연결 철물을 이용하여 소규모의 건축물, 칸막이 벽체, 외부 마감들을 형성하는 공사입니다. 뭐 간단한 담 같은 것도 외부 마감 될 수 있고요. 횡력에 대한 저항성 약하다. 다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조적 구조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나옵니다. 일단 이것은 모르타르 쓰잖아요. 모르타르라는 것은 시멘트, 모래, 물 되겠습니다. 그래서 습식공사에 속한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조적벽의 기능별 분류 보겠습니다. 먼저 내력벽. 내력벽은 힘을 받는 그 힘을 전달하는 벽체입니다. 수평 하중도 받고 수직 하중도 받고 기초에 전달하는. 자, 그래서 두께가 조금 두꺼워야 되고요. 보통은 길이는 십 미터 이내. 이게 힘을 받는 벽인데 너무 길게 진행이 되면 안 그래도 횡력이 약한데 좀 힘들기 때문에 십 미터 이내고요. 최상층 높이는 사 미터 높이입니다. 높이가 사 미터 넘어가지 않도록. 자, 그리고 내력벽으로 둘러싸인 바닥 면적은 팔십 제곱 이하죠. 그러면 가로 곱하기 세로를 십 미터 곱하기 십 미터 하면 되겠네가 아니라 십 미터 했으면 한쪽은 팔 미터만 해줘야 이게 팔십 제곱이라는 구조 제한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께는 해당 벽 높이의 이십분의 일 이상 돼야 됩니다. 일반적인 벽돌은. 그래서 만약에 이 전체의 최대 사 미터 높이를 잡았다면 사 미터 나누기 이십 해서 이 두께는 이백 밀리미터죠. 이십 센티미터. 사천 이하니까요. 근데 보통 우리 실내 사천까지 잘 안 가죠. 일반적으로 한 삼천 갑니다. 그래서 우리 벽돌 요렇게 백구십에 구십에 오십칠 벽돌 있죠. 요쪽이 백구십, 요쪽이 구십, 높이는 오십칠. 이렇게 됐을 때 이쪽 방향으로 쌓으면 요 삼 미터의 이십분의 일은 좀 충족할 수 있다라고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백구십으로 쌓는다고 해서 이렇게 쭉쭉 쌓는 게 아니라 길게 한번 쌓고요. 짧게 두 번 쌓고요. 또 길게 한번 쌓고요. 짧게 두 번 쌓고요. 이렇게 돼서 전체 벽 두께가 백구십 밀리미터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쌓아준 것이 일 점 영 비 쌓기가 되는 거고요. 브릭 한 장, 일 점 영 비 쌓기. 요 폭이 백구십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렇게 구십 방향으로만 쌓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쌓는 것은 비내력벽 되겠습니다. 구조 역할 아니고요. 벽체 자체의 자중만, 무게만 부담을 하고 실의 분리 역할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칸막이 벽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쌓을 때는 요 짧은 방향으로만 쌓는 거예요. 이렇게 쌓는 것은 반장이라고 해서 영 점 오 브릭, 영 점 오 비 쌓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내용들이 좀 방대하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보시면 조적식 구조의 개구부라는 게 나오죠. 개구부 폭의 합계는 대린벽으로 구획된 벽 길이의 이분의 일 이하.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 개구부 폭이라는 것은 이렇게 벽이 있으면 문이 뚫릴 수도 있고 창이 뚫릴 수도 있죠. 근데 이게 뚫린다는 것은 이미 벽돌은 서로서로 물리면서 쌓아야 되거든요. 몰탈 한 장, 벽돌 한 장 쌓아야 되는데 뚫렸다. 이 자체는 이미 취약하기 시작했다, 약해지기 시작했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전체 벽 길이가 예를 들어서 칠 미터입니다. 칠천 밀리미터. 그러면 이 폭과 이 폭을 합친 것이 삼 점 오 미터를 넘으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린벽이라는 것은 뭐냐면 벽체가 이렇게 가로로 쭉 가요. 가면서 직각으로 만나는 벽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이 직각으로 만나는 벽이 대린벽입니다. 그러면 이 실과 실 사이라는 개념이겠죠. 대린벽과 대린벽. 요 사이 예를 들어서 칠 미터다 라고 보시면 요 사이는 삼 점 오 미터의 개구부 이상을 뚫지 말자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대린벽에 대한 말 나오고 있습니다. 또 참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적조에서 문골, 상호 간의 수평거리는, 문골은 잘 쓰는 말은 아닌데 이렇게 문으로 뚫린 부분입니다. 그리고 문골이 또 발생을 하는 거예요. 문과 문이 또 발생을 해요. 그러면 정면으로 봤을 때 음, 아까 우리 그림 그렸던 뭐 이런 상황, 문이 한번 나오고요. 또 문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약해지고 약해지는 구조물 사이에 약간의 벽체가 있는 거예요. 요럴 경우에 상호간 수평거리는 벽 두께의 두 배 이상으로 한다라고 나옵니다. 우리 벽 두께 만약에 백구십이에요. 내력벽이에요. 그러면 적어도 요 사이 간격은 한 삼백팔십은 돼야 조금 덜 불안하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간을 띄워서 쌓는 벽이에요. 공간층을 두는 겁니다. 이렇게 중간에 공간층을 두게 되면 뭐가 좋으냐? 보온, 단열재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혹시나 밖에서 뭔가 차가운 공기 들어오고 안에서 따뜻한 공기 나오고 이렇게 해서 결로가 생기는 거죠. 그럴 때 이 부분이 비어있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좀 방지할 수 있는 요 방습도 좀 가능하고요. 차음도 좀 가능해요. 공간이 떠 있어서 그걸 위해서 쌓는 벽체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안쪽에는 내력벽을 쌓았어요. 예를 드는 거예요. 바깥쪽에는 치장벽돌, 그러니까 비내력벽을 쌓았어요. 왜냐면 영 점 오 비라고 돼 있잖아요. 구십 밀리미터라는 소리죠. 일 점 영 비잖아요. 백구십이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지금 벽돌 이렇게 정해진 사이즈가 표준 벽돌인데요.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요 긴 부분이 백구십, 짧은 부분이 구십이에요.
이 부분이 일 점 영 비 방향이고요. 또는 길이 방향이라고도 부릅니다. 이곳은 영 점 오 비 방향이고요. 다른 말로는 마구리 방향, 막아주는 방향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쌓는 건데 치장벽돌은 칸막이 역할만 하면 되죠. 그래서 영 점 오 비 구십으로 쌓았고요. 이쪽 방향. 내력벽은 긴 거 한 장, 짧은 거 두 장, 긴 거 한 장, 짧은 거 두 장이잖아요. 짧은 거 두 장 들어가도 얘가 구십 더하기 중간에 줄눈 있죠. 몰탈 십 밀리미터 플러스 또 구십 이렇게 또 한 장 하면 토탈 백구십이 됩니다. 그래서 두 장을 쌓아도 결국에는 한 장 두께 똑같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벽돌의 종류 보도록 할게요. 벽돌의 종류 먼저 점토 벽돌 있습니다. 약간 붉은색, 우리 외부에 쓰는 붉은 벽돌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점토를 주원료로 구운 벽돌입니다. 그리고 콘크리트 벽돌은 시멘트나 모래나 물을 주원료로 구워진 벽돌이고요. 콘크리트 벽돌 또는 시멘트 벽돌이라고도 부릅니다. 재료에 따른 분류예요. 보통 대표적으로 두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화 벽돌은 내화 점토로 구운 거예요. 불에 잘 견디는 점토로 구워서 높은 온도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굴뚝이나 벽난로 그런 쪽에서 많이 쓰는 벽돌이고요. 이형 벽돌은 처음부터 다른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 처음부터. 원래 벽돌은 네모내야 되는데 요렇게 일부러 만드는 거예요. 아치 쌓으려고. 요게 이형 벽돌 형태가 다르다. 자, 그 다음 경량, 가벼운 벽돌입니다. 우리 에이엘씨 블럭, autoclave lightweight concrete 또는 에이이제를 넣어서 기포를 발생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사이사이가 뻥뻥뻥뻥 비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미세한 기포가 발생을 한 거죠. 자중을 경감하고요. 좀 빨리 쌓을 수 있고요. 그리고 내화성, 단열성 이런 것들도 조금 더 가지는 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발포제를 넣은 겁니다. 기포를 뽀글뽀글뽀글. 자, 그리고 검정 벽돌은 불완전 연소했어요. 색깔이 검게 된 겁니다. 안료를 혼합한 건 아니고요. 불완전 연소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그을린 거죠. 그렇게 해서 검정색이 나온 것이 검정 벽돌. 그리고 공, 중, 벽돌. 속이 요렇게 붉은 벽돌이 한 번씩 나오던데 요렇게 뻥뻥뻥 비어 있는 거. 속이 빈 벽돌이에요. 단열, 보온, 방음벽으로 사용되고요. 얘는 땅땅하기 때문에 음을 흡수하는 건 아니고 차단, 차음. 그래서 흡음으로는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간에 비어 있는 겁니다. 이것과 비슷한 게 뭐냐면 다공질이에요. 다공질은 벽돌은 그냥 네모네요. 중간 안 비었어요. 안 비었는데 이 자체가 뭔가 듬성듬성듬성 이렇게 치즈 파먹은 것처럼 구멍이 나 있는 거죠. 구멍이 많다고 해서 얘는 다공질입니다. 공중과는 좀 달라요, 개념이. 점토에다가 이 정도의 톱밥 등을 섞었어요. 그런 다음에 구웠어요. 그러면 톱밥은 타버리고 그 부분이 빈 공간으로 남겠죠.
그래서 단열 및 방음성이 우수해요. 왜 그러냐면 이 사이사이 공간이 공, 극으로 비거든요. 그래서 단열도 조금 되고 방음도 조금 되고. 자, 그리고 톱질이 가능해요. 그만큼 입자가 좀 푸슬푸슬해요. 그리고 못도 박을 수 있어요. 그만큼 좀 입자가 푸슬푸슬한 것이 다공질 벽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포도벽돌, 바닥을 포장한다입니다. 유약 바르면 안 돼요. 미끄러지기 때문에 유약 바르지 말고 좀 꺼실꺼실하게 그냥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과소품 벽돌 너무 구웠어요. 지나치게 구웠어요. 그래서 압축 강도는 굉장히 커요. 그렇지만 한쪽이 찌그러졌어요. 모양이 바르지 않아요. 그래서 기초를 쌓을 때나 특수하게 좀 찌그러진 거 좋아하시는 분들, 요럴 때 사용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바로 나왔죠. 도로를 포장한다. 그리고 오지벽돌은 윤기나게 구운 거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벽돌 치수 별표 세 개. 백구십에 구십에 오십칠 계속하는 말이고요. 내화벽돌은 이백삼십에 일일사에 육십오. 요것도 많이 나오니까 둘 다 사이즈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같이 갈 만한 게 뭐냐면 블록. 이것은 뭐 똑같은 벽돌이긴 한데 얘는 블록이라고 부르죠. 콘크리트 블록. 얘는 엄청 커요. 삼백구십. 그리고 얘는 백구십. 그리고 이쪽은 세 가지 종류. 백, 백오십, 백구십. 요 세 가지 종류. 다시 한번 같이 좀 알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장벽돌에 대한 용어 정의, 요거 반드시 읽어두세요. 문제에 여러 번 나왔더라고요.